창세기 14장 1절 당시에 신할 왕 아무라벨과 엘라살 왕 아리옥과 엘람 왕 그돌라오멜과 고임 왕 디다리 창세기 14장 2절 소돔 왕 베라와 고모라 왕비르사와 아드마 왕신압과 스보임 왕 세메벨과 벨라곧 소알 왕과 싸우니라 창세기 14장 3절 이들이 다 시띔 골짜기 곧 지금의 여매에 모였더라 창세기 14장 4절 이들이 12년 동안 그돌라오멜을 섬기다가 제 13년에 배반한 지라 창세기 14장 5절 제14년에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이 나와서 아스트로 가르나임에서 르바 족속을, 함에서 수수 족속을, 사회 기려다임에서엠 족속을 치고, 창세기 14장 6절, 호리 족속을 그 산세일에서 쳐서 광야 금방 엘바랑까지 이르렀으며, 창세기 14장 7절, 그들이 돌이켜 엠비스바코 카데스에 이르러 아말렉 족속에 온 땅과 하사선다 말에 사는 아모리 족속을 친지라, 창세기 14장 8절. 소돔 왕과 고모라 왕과 아드마 왕과 스보임 왕과 벨라 곧 소알 왕이 나아가서 시딤 골짜기에서 그들과 전쟁을 하기 위해 진을 치니. 창세기 14장 9절. 곧 엘람 왕 그돌라오멜과 고임 왕 디달과 시날 왕 아무라벨과 엘라살 왕아리옹내 왕이 맞서니라 창세기 14장 10절. 시딤 골짜기에는 역청 구덩이가 많은지라. 소돔 왕과 고모라 왕이 달아날 때에 그들이 거기 빠지고 그 나머지는 산으로 도망하며. 창세기 14장 11절. 내 왕이 소돔과 고모라의 모든 재물과 양식을 빼앗아가고 창세기 14장 12절. 소돔에 거주하는 아브람의 조카로 또 사로잡고 그 재물까지 노력하여 갔더라. 창세기 14장 13절. 도망한 자가 와서 히브리 사람 아브람에게 알리니 그때 아브람이 아모리 족속 마므레 상수리 나무 근처에 거주하였더라. 마므레는 에스골의 형제여 아넬의 형제라. 이들은 아브람과 동맹한 사람들이더라. 창세기 14장 14절. 아브라미 그의 조카가 사로잡혀 숨을 듣고 집에서 길리고 훈련된 자 318명을 거느리고 밤까지 쫓아가서. 창세기 14장 15절. 그와 그의 가신들이 나뉘어 밤에 그들을 쳐서 밤에서까지 쫓아가. 창세기 14장 16절. 모든 빼앗겼던 재물과 자기의 조카 록과 그의 재물과 또 여인들과 친척을 다 찾아왔다. 창세기 14장 17절. 아브라미 그돌 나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을 쳐부수고 돌아올 때에서도 왕이 사회 골짜기 곧 왕의 골짜기로 나와 그를 영접하여. 창세기 14장 18절 "살렘 왕 멜기세덱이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왔으니 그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다. 창세기 14장 19절 그가 아브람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천지의 주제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아브람에게 복을 주시기를 바라며 창세기 14장 20절 너의 대적을 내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할 지로다. 아브람이 그 얻은 것에서 10분의 일을 멜기세덱에게 주었다. 창세기 14장 21절 소돔 왕이 아브람에게 이르되 사람은 내게 보내고 물품은 내가 가지. 창세기 14장 22절 아브라함이 소돔 왕에게 이르되 천지의 주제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여호와께 내가 손을 들어 맹세하니창세기 14장 23절 내 말이 내가 아브라함으로 치부하게 하였다 할까 하여 내게 속한 것을 칠한 오락이나 신발 등한 가닥도 내가 가지지 않냐. 창세기 14장 24절 오직 젊은이들이 먹은 것과 나와 동행한 아넬과 에스골과 마무래의 분깃을 제할지니 그들이 그 분깃을 가질 것이니라. 아멘